네, 오늘은 2022년 5월 29일이고요. 일요일이에요. 여기 베어스타운에 이 피스랩 깔아가지고 그거 한번 타보려고 왔어요. 오후하고 야간에요. 주말에만. 주중엔 하지 않아가지고 일부러 주말에 와봤고, 이쪽 편에 무빙 리프트가 따로 있어서 초보자들 여기서 한번 연습하고, 그 다음에 다시 저거 타고 중간 거 타고 저기 이제 88 올라가서 내려오는 코스, 파노라마 원래 있던 코스 있잖아요. 그 코스예요. 그리고 요게 <laughs> 지난 겨울에 후진 리프트 이거고요. 아, 후진? <laughs> 낡은 리프트 뭐 어쨌든 <laughs> 그거고요. 그 옆에 거예요. 옆에 거. 이게 제가 사실은 한 20년이 넘었네. 지금 없어진 이제 스타일 리조트 천마산 시절에 그때도 이 솔을 깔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솔을 깔아서 여름 스키를 한 적이 있었었어요. 몇 년도야? 거의 90년도? 1990년도, 92년도 막 이때쯤이었어. 정확한 그 시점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그때도 해서 그때 이제 그때는 물을 엄청 뿌려가지고 그거 가지고 탄 적이 있었는데 별로야 사실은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런데 또 이제 모글에 좀 꽂혀가지고 탈 데가 없잖아요 여름에. 일본에 갔다가 일본에서 또 목을 또 깔아놓은 데가 있어요. 거기서 타봤는데 또 그것도 별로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여기 이번 새로 피스랩 깔렸다고 해서 얼마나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기술적으로 많이 발전을 했겠죠. 일단 뭐 타봐야 아는 거니까 타보고 이따 끝나고 또 말씀드릴게요. 여기서 렌탈을 해야 되고요. 렌탈 하는데 얼마 내요. <laughs> 근데 지금 50% 할인해줘. 오, 싸게 샀어. 어쨌든 타볼게요.